모두의 발레 오늘은 Tour 동작 중에 두 발을 모아서 한 바퀴씩 도는 soutenu turn, 두 발을 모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지속시키면서 도는 동작이죠. 그리고 한 발은 찍어 올라서고 뒷발은 passé 붙여서 도는 piqué turn, 발끝을 꽂은, 찍은 상태로 passé 붙여서 안쪽으로 도는 piqué en dedans turn을 해보겠습니다. Pirouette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시선 연습 먼저 해볼게요. 어깨 손 올리고 한 걸음 내딛고 돌면서 시선 버텼다가 얼른 되찾아보기. 이걸 spotting이라고 말씀드렸죠? 한 곳을 계속 응시하는 거예요. 어깨에 손 올리면 몸판이 회전하는 모습을 좀 더 잘 볼 수 있고요. Soutenu 돌 때 이런 식으로 spot을 해줍니다. 이렇게 내가 가려는 쪽을 끝까지 바라보면서 돌아야 연속으로 회전해도 어지럽지 않아요. 왼쪽으로도 해보세요. 어깨 손 올리고 왼발 내딛고 돌면서 spotting. 시선 최대한 버텼다가 탁 돌려보세요. 한 번 더 spotting. 이런 식으로 시선 돌리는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이제 soutenu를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오른발 앞 tendu, 오른손 en avant, 왼손 à la second에서 왼다리 plié하면서 팔 allongé, 오른발 앞에 왼발 붙이면서 en avant, 오른쪽으로 돌다가 다리가 꼬여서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 체중을 왼발에 거의 다 실으면서 마저 다 돌고 오른발 앞 오 번 demi plié로 내려옵니다. 총 네 단계예요. 하나에 오엔 모으고 en avant, 둘에 돌고 셋에 기둥이 왼발로 바뀌면서 정면을 바라보고 오 번 발 plié, 넷에 plié 유지하면서 오른발 앞 팔 니은자로 allongé. 주의사항입니다. 준비 자세에서 처음 딛는 다리에 발을 모을 때 이렇게 하나, 둘 천천히 모으는 게 아니에요. 하나에 두 발을 빨리 모아주셔야 해요. 그리고 팁 하나 드릴게요. sus-처럼 모으는데 이때 두 발이 너무 밀착돼 있으면 뒤꿈치끼리 걸려서 쉽게 돌 수가 없어요. 안쪽 허벅지는 조이되 두 뒤꿈치 사이 약간의 공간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꼬인 다리가 쉽게 돌아가면서 좀 더 수월하게 돌 수 있을 거예요. 너무 많이 벌리지만 않는다면 회전 좀 쉽게 돌 수 있는 팁이 됩니다. Soutenu 천천히 네 바퀴씩 돌아볼까요? 가는 방향 보시고 오른발 앞 préparation, plié allongé, 하나에 sus en avant, 둘에 돌고 셋에 정면 오 번 발 plié, 넷에 다시 준비. 하나에 up en avant, 둘에 돌고 셋에 plié, 넷에 tendu allongé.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돌 수 있어요. 돌 때 spot 잊지 마시고요. 다 돌고 나면 오 번 발 plié에서 발바닥 chassé 밀고 나가서 뒷발 포인 마무리 포즈 하시면 됩니다. Soutenu를 처음 익힐 때 이렇게 네 단계로 천천히 도는 것부터 해주시면 가려는 방향에서 벗어나지 않고 똑바로 회전하면서 힘을 기를 수 있어요. 왼쪽도 해볼까요? 왼발 앞 tendu préparation 출발 전에 allongé plié, 하나에 왼 오 모으고 en avant, 둘에 돌고 셋에 오 번 발 plié, 넷에 tendu allongé.
발 모으고 돌고 plié 쭉. 발 모으고 돌고 plié, 마지막엔 chassé 밀어서 포즈. 이렇게 정면을 보고 연습이 좀 되시면 사선 뒤나 옆에서 시작해보세요. 오른쪽 어깨로 가려는 방향을 보시고 시선은 미리 오른쪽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출발 직전에 몸판도 가는 방향으로 틀고 plié allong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시선 spot 돌리는 거 잊지 마시고 마지막 soutenu에서는 마무리 포즈까지 한 phrase로 가져가야 부드럽게 동작을 끝낼 수 있어요. 왼발 effacé derrière 왼손 en avant 오른손 à la seconde, 이 포즈가 대표적인 마무리 포즈예요. 왼쪽 soutenu입니다. 왼쪽 어깨로 가려는 방향 보시고 시선만 먼저 왼쪽. 출발 직전에 몸판 다리를 가는 방향으로 탁 틀어서 하나, 둘 돌고 셋 plié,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턴일 때 마무리 포즈까지 미리 생각하고 있다가 네 번째 카운트에 chassé 밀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네 카운트 느린 속도가 익숙해지시면 하나의 발 모으고 돌고 둘의 tendu plié allongé 두 카운트로 빨리 돌 수도 있습니다. Préparation 똑같이 해주시고 출발 전 N 카운트의 몸판 가는 방향 보세요. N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엔 발 내려놓고 포즈까지. 이런 속도에서는 하나의 발 모을 때 약간 뛰는 느낌으로 서주시면 좀 더 힘있게 돌 수 있어요. 왼쪽도 똑같이 préparation N 하나, 둘, 하나, 둘. 처음 딛는 발 약간 뛰는 느낌으로 서는 게 보이시죠? 마지막 포즈까지 해주세요. Soutenu turn 연습해 보았고요. 이제 piqué turn을 해보겠습니다. Piqué는 기둥다리 발끝을 찍고 올라서서 뒷발 passé 붙이고 도는 동작이죠. 이렇게요. 무릎을 쭉 펴고 발끝으로 바로 찍어 올라서는 이 움직임 때문에 동작 이름이 piqué예요. 왼발 passé 오른쪽 턴, piqué tour en dedans 오늘 해볼 거예요. Piqué passé 올라설 때 체중 이동 설명드릴게요. 준비 자세에서 앞에 기둥다리로 passé 올라서고 착지할 때 다시 뒤로 후진해버리면 안 됩니다. 앞으로 잘 갔다가 등이 뒤로 밀려버리는 이런 착지 옳지 않고요. 등판 세워서 내 명치가 나를 이끌고 간다는 생각으로 up을 서주셔야 해요. Passé, up하고 뒷다리 그대로 수직으로 내리고 다시 준비. Up, 그대로 뒤로 내리세요. 체중을 기둥다리에 확실히 실었다가 그대로 뒷발 plié 착지. 이렇게 passé up 확실히 서주시고요. 두 번째 주의사항, 돌기 전에 팔의 반동을 이용해서 휙 돌아버리면 오히려 중심이 흐트러지니까 이렇게 체중을 앞으로 이동시킬 때 등판을 끌어올리면서 위로 올라선다는 생각으로 돌아야 해요. 일단 piqué 한 발에 힘이 있으면 등판 힘과 spot 해주는 것만으로도 한 바퀴가 자연스럽게 스르르 돌아질 거예요. 돌기 전에 passé up만 먼저 해볼게요. Préparation N의 plié allongé, piqué passé en avant, 뒷발 내려놓고 쭉 뻗고 하나, 둘 내리고 셋. 세 단계입니다. Passé 내리고 쭉. 이런 식으로 passé up을 먼저 연습해 보세요. 왼쪽도 똑같이 préparation and passé up, 뒷발 내리고 쭉. 하나, 둘, 셋. Piqué passé와 en avant의 타이밍이 똑같아야 하죠. 더 위로 서 있다가 뒷발 내리고 마무리. Piqué 하는 다리의 힘이 좀 생기면 턴을 해보겠습니다. Préparation. 세 번째 카운트에 몸판 계속 가는 방향 보는 거예요. N의 plié allongé, 하나의 passé turn, 둘의 뒷발 내리고 셋의 plié allongé. 삼백육십 도 턴이 아니고 passé up으로 반바퀴, 셋의 다리 뻗으면서 나머지 반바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다 돌았으면 포즈까지. Passé up 중심만 잡고 있어도 등판과 시선으로 한 바퀴 도는 효과가 있어요. 왼쪽 préparation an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 휘두르지 마시고 어깨 잡고 en avant 잘 모아보세요. 다 돌았으면 앞발 내려놓고 마무리 포즈. 마찬가지 홀을 가로지르면서 piqué turn 해볼게요. 돌기 전 준비 다 똑같습니다. 옆으로 보고 시선 먼저 오른쪽. N의 몸판 틀고 plié allongé, 하나 passé, 둘 내리고 셋에 쭉. 하나, 둘, 셋. 마지막 턴에서 포즈 미리 생각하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마무리하세요. 왼쪽으로도 piqué 돌아보겠습니다. Préparation. 어깨 왼쪽 보시고 시선 먼저 가는 방향 보시고 N의 몸판도 가는 방향 보세요. 하나, 둘, 셋. Passé en avant, 뒷발 내리고 쭉. 위로 올라선 느낌으로 다 돌면 앞발 내려놓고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연습이 좀 되시면 하나의 passé 돌고 둘의 뒷발 내리고 앞발 뻗는 이 단계, 두 단계 빠른 속도가 가능합니다. 오른쪽부터 해볼까요? Préparation 처음 시작은 다 똑같아요. N, passé, 내리고 뻗고 하나, 둘, 하나, 둘. 연속으로 도는 걸 보여드리려고 마지막 포즈 직전이 좀 어색한데요. 마지막 턴은 오 번 발 plié 착지하고 chassé 밀어서 포즈를 많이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왼쪽 préparation N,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up 서야지 돌아가요. 마지막 포즈까지. Soutenu와 piqué turn 천천히 그리고 조금 빨리 해봤습니다. 연습하실 때 영상 참고해보세요.